갬성 큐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숫자로 이야기하면 헷갈릴 것 같아서 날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지금까지 했던 큐티 노트의 모습입니다. 가득 채워야지. 준비하기입니다. 청소년 매일 성경, 그리고 노트, 펜은 취향껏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말씀을 읽습니다. 9월 4일 창세기 39장 1절에서 23절입니다. 요셉이 하는 일마다. 이집트로 끌려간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사는 듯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걸 보디발이 알고 그를 부하로 삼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게 되죠. 시간이 흐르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잘생긴 요셉, 나랑 자자, 이리 와, 요셉 이리 와. 매일매일 유혹하고 적극적으로 유혹합니다. 요셉은 적극적인 유혹에서 옷을 벗어놓고 도망치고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강간범으로 신고하고 요셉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죄수들을 관리하는 그러한 지위에 오르게 됩니다. 옆 페이지로 가보시죠. 집안일의 전권을 맡고 감옥의 전권을 맡았던 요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것이 본문 전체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옷에 대한 이야기도 마지막에 나오고 있죠. 내용 분석입니다. 노트를 준비하시고 4,500원. 9월 4일 요셉이 하는 일마다 제목 한번 적어주시고요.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였다가 보디발이 부하로 되는 그 모습, 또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시는 모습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죠. 요셉은 거절합니다. 보디발에 대한 신의, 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겠다라는 그의 믿음입니다. 매일 유혹하고 적극적으로 과감하게 유혹하는 보디발의 아내입니다. 겉옷을 남기고 도망가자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고발하죠. 강간범으로 나쁜 놈이라고 속입니다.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요셉은 갇히게 되었지만 죄수를 담당하는 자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보여줍니다. 정리해보죠. 고민하고 생각하기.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은 성공합니다. 그리고 유혹을 거절함으로 다시 추락하게 되죠. 감옥에서도 요셉은 성공합니다. 죄수를 관리하는 지위에 오르게 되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적용으로 넘어가 보죠. 묵상이라고 적었는데 하나님과의 동행이 본문 전체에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으로 인해서 성공하는 것인데 노예에서 죄수에서 부하로 관리자로 올라가는 모습이죠. 하지만 이것이 전부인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노예와 죄수가 되는 게 하나님과의 동행의 모습일까? 아마도 요셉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가르쳐 주시는 과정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꿈만 믿던 요셉이었는데 그 이기적인 모습을 없애고 요셉을 단련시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빨간 펜입니다. 가정 총무라고 우리는 알고 있었죠. 그리고 대단한 요셉. 왕의 경호대장의 부인이면 상당한 미인이었을 텐데 적극적으로 유혹하는 그 유혹으로부터 벗어나고 있죠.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했고요. 요셉은 자신의 주위에 있었던 보디발과 간수장에게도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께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야겠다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